아홉 시 전북권 뉴스입니다. 지난 총선을 앞두고 신영대 의원 측이 휴대전화 수백 대를 사들인 정황을 검찰이 포착했습니다. 검찰은 이 전화들이 당내 경선에 쓰인 것으로 의심하고 있는데 태양광 수사가 선거법 수사로 확대되는 모양새입니다. 안승길 기자입니다.
검찰이 지난 총선을 앞두고 신영대 의원 측 인사가 휴대전화 이백여 대를 사들인 정황을 포착하고 수사에 나섰습니다. 서울 북부지검은 최근 대리점 관계자를 불러 조사했고 전화가 민주당 경선 과정에 쓰인 거로 의심하고 있습니다.
확인하고 가셨어요. 다 모른다고 얘기했습니다. 아는 것도 없고.
개통이나 그 휴대전화 관련 도움 주신 부분은
전혀, 전혀 일도 없습니다.
해당 인물은 태양광 사업 알선을 매개로 오천칠백여만 원을 받은 혐의로 구속 기소된 신 의원 전 보좌관 정모 씨와 업체를 함께 운영한 지인으로 파악됐습니다. 지난 유월 말 신 의원 사무실과 군산시 체육회, 장애인체육회, 상권 활성화재단 등을 압수수색한 검찰은 선거사무원으로 활동한 장애인체육회 사무국장으로부터 휴대전화 백여 대를 압수해 지난달 팔 일 구속했습니다. 또 전화를 건넨 전 사무국장도 공직선거법 위반과 업무방해 교사 등 혐의로 이 주 만에 함께 구속했습니다. 당시 군산 김제 부안을 선거구는 신 의원과 김의겸 전 의원이 여론조사에서 동률을 보이는 등 오차범위한 격전이 이어진 곳. 검찰은 여론조사뿐 아니라 실제 경선 과정 등에 쓰였는지 등과 태양광 업체 측이 건넨 돈의 흐름을 함께 살피고 있습니다. 현직 보좌관과 신 의원 본인도 검찰 수사를 받은 가운데 공소시효는 다음 달 십 일로 다가왔습니다. KBS News 안승길입니다.